일본에서 십팔 년 생활하셨잖아요.
네,
아, 한국 남자는 진짜 일본에서 인기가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인기 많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혼술하는 언니입니다. 오늘은 진짜 일본에서 생활하는 한국 남자분들이 일본 여자분들에게 인기가 많은가를 전화 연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바로 전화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걸로 전화하는지 이분은 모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혼술하는 언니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일본에서 생활하는 한국 남자분들에게 전화 연결을 해서 진짜 일본 여자분들에게 인기가 많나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예, 저는 그냥 S라고 할게요. 어, 일본 온 지 십팔 년 됐고요.
어, 네. 네.
어, 그냥 조그마한 회사 다니고 있어요.
S상.
예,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 <laughs> 어, 그러면 제가 질문을 몇 가지 준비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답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일본에서 십팔 년 생활하셨잖아요.
네,
아, 한국 남자는 진짜 일본에서 인기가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어, 그런 느낌을 많이 받기도 하고요.
네.
저희가 왔던 십팔 년 전에 비하면 확실히 이미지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인기 많아요. 예, 많아요.
그럼 본인도 인기가 많나요?
네, 대답하기 조심스러운데 어느 정도, 예, 어, 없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남자가 일본 여자한테 인기가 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무래도 확실히 일본 여자보다는 좀 더 다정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건 저도 좀 많이 느꼈던 부분이에요. 좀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소한 것들이긴 한데, 뭐 같이 걸어 다닐 때마다 뭐 길 안쪽으로 걷게 해준다거나, 어, 나는 맨손으로 걷는데 여자 혼자 짐을 들고 있는 걸 거의 한국 남자들은 못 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
그리고 군대 갔다 온 얘기, 뭐 이런 얘기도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아, 한국 여자들은 엄청 싫어하는 군대 얘기도 일본 여자들은 좋아한다.
네, 그렇죠.
헉, 대박이네. 그건 몰랐다. 그러면 일본에서 일본 여자도 한국 여자도 다 만나보셨나요?
네,
어떤 게 틀려요?
어, 살아도 봤는데요.
어, 네. <laughs> 살아도 보셨어요? <laughs> 예. 오, <laughs> 훅 들어오네.
네.
글쎄, 이게 저도 뭐 많이 만나본 게 아니라서 좀 한국 여자들은 이렇다, 일본 여자들은 이렇다라고 비교하는 건 좀 어려운데 좀 일본 여자는 그런 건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뭐요?
한국에서 보통 여자력이라고 하죠.
음, 조시력.
예를 들어 같이 일을, 일을 하는 상황이더라도 저녁은 여자가 내가 만들 거야 라든가, 라든가
오, 한국 여자는 좀 뭔가 대우받고 싶어하는 그런 게 아무래도 살짝 있긴 하죠.
있죠? 음.
어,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저 그러고 싶고, <laughs> 한국 여자라 그런지.
어, 이거 뒤끝 없는 거지, 맞지?
음. 일본 여자의 장점과 한국 여자의 장점을 간단히 말씀해 주시자면 뭐가 있을까요?
한국 여자의 장점, 솔직해서 좋아요.
음, 네.
어, 좀 직설적이기도 하고 그래도 뒤끝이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일본 여자의 장점은요?
완전 딱 반대되는 말이긴 한데 직설적이지 않고 말할 때 좀 조심하려고 하긴 하네요.
오, 아, 진짜 그럼 진짜 여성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확실히 크네요, 일본 여자분들은.
음.
아, 근데 그거 확실히 제가 봐도 일본 여자분들이 너무 여성스럽고 뭔가 남자를 치켜 세워주는 그런 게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
그 남자를 이렇게 내 남자니까 어디 같이 모임 같은 데 가서도 좀 치켜 세워주고
음, 음,
여자로서 이렇게 남자한테 기대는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 남자 멋진 남자야 이렇게 지켜, 그런 면에 있어서는 확실히 일본 여자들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진짜요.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네.
일본 여자를 도대체 어디서 만나냐고 <laughs> 저한테 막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십팔 년 동안 사시면서 좀 뭔가 팁이라든지, 뭔가 한국에 계신 한국 남자분들이 일본에 여행을 왔어.
네.
일본말도 좀 잘 못해. 근데 일본 여자를 만나고 싶어. 그럼 어디를 가야 될까요?
네.
어디 가서 어떻게 말을 걸어가지고 어떻게 좀 잘해볼 수 있을까요?
어, 일본어를 못하는 분이 오시면 역시 신오쿠보 같은 한인타운에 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음, 거기 가면, 아, 많이 가셨어요?
저도 많이 갔어요.
<laughs> 거기 가면은, 거기 여자분들이 한국 남자분들을 많이 좋아하시나요?
네. 네. 저도 일본어 잘 못하는 상태였을 때 십팔 년 전에 갔- 많이 갔었는데요. 거기 가면 이해를 해주니까요.
오, 어, 그걸 또 귀엽게 보시나 봐요, 일본 여자분들이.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그 서툰 일본어로 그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귀엽게 봐주더라고요.
음. 이제 한국 여자, 일본 여자 다 만나보셨잖아요.
네.
본인은 한국 여자, 일본 여자 어느 <laughs> 나라의 여자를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이제, 이제 누군가를 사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미 한 십팔 년 정도 살다 보니까 그거는 괜찮은 여자를 만나야죠. 굳이 한국 여자, 일본 여자 그걸 따지는 건 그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저희 구독자분들 <laughs> 사이에서 한국 여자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요.
특히나 네.
저도 한국 여자긴 하지만은, 근데 하지만 저도 댓글을 보면서 많이 인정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네. 네.
방금 말씀하셨듯이 한국 여자, <laughs> 사람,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죠? 한국 여자라고 해서 이상한 거 아니죠?
그렇죠. 그럼요.
지금 내가 한국 여자라고 <laughs> 좋게 말해주실 필요는 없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남자들이 일본에 살면 좋은 이유나 뭐 좋은 게 좀 있을까요?
사실 외국 생활을 해보고 싶은 마음들은 누구나 다들 갖고 있을 것 같은데 현실적인 이유를 봐도 일본은 가깝고 서로 서로 공유하고 있는 문화도 많고
네. 음, 음,
언제든지 왔다 갔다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일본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음. 그럼 일본에서 생활을 하면 일본 여자를 한 번쯤은 만나는 게 좋다? 아니다.
만나봐야죠. 당연히. 꼭.
당연히? 당연히요?
아니, 당연히 만나봐야죠.
알겠습니다. 오늘 갑작스럽게 전화드렸는데 잘 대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이름 바꿔주세요.
에?
제 이름.
왜요?
신, 신, 신 말고 <clears throat> S로 해주세요. S. S가 낫겠다.
S요? 그러면 처음, 처음부터 다시 해주셔야 되는데요.
뭐, 녹, 녹음, 녹음해, 녹음한 거 올릴 거야?
<laughs> 당연하죠.
아, 진짜?
그러면 자기소개로 먼저 말씀해 주세요. 자기소개부터, 잠깐, 시작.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십팔 년 산 S라고 합니다.
S상.
네.
네.